푸틴과 핵전쟁의 위협. 질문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쿠바 미사일 위기 이후 그 어느 때보다 세계가 핵 아마겟돈에 가까워졌다고 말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은 서방 지도자들의 머리에 총을 겨누듯 핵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마스터가 푸틴을 물리적인 육화에서 제거하는 것을 고려해야 할 때입니까? 상승 마스터 성 저메인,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2022년 미국 웨비나. 글쎄요. 우리가 언급했듯이 푸틴이 핵무기를 사용할 가능성은 적습니다. 그리고 그가 핵무기를 제한적으로 사용한다고 해도 전 세계의 반발을 불러일으킬 것이며 이는 그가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설명했고 폴셔가 설명했듯이 그는 특정한 인식 필터에 갇혀 있지만 여전히 여기에서 벗어날 방법이 있고 러시아에서 자신의 지위를 유지하고 실수를 덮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또한 그가 실제로 물리적 위협이 없는 곳에서 협박을 사용하는 마피아 보스처럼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과 바이든 행정부, 군대, CIA의 많은 사람이 냉전 시대로 돌아가서 소비에트 연방과 사람들과 푸틴의 생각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의 핵전쟁 위협이 협박에 가깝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푸틴은 우리가 설명한 대로 물밑 테스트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무엇이 서방 국가들을 굴복하게 만들 수 있을까? 우크라이나의 일부를 차지하기 위해 우크라이나인들이 조용해지도록 강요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그래서 그는 단순히 각국이 핵 위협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미국에는 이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 그래서 그들은 단순히 이것을 다시 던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푸틴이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는 것을 알고 있으므로 각 위협에 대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위협에 대한 서방의 대응에서 볼 수 있는 또 다른 측면도 있습니다. 현재 서방에는 매우 선형적이고 지적인 분석적 사고방식에 갇혀있는 국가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동양이나 히스패닉 문화권에서는 이와 같은 선형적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지 않은 다른 문화권이 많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다른 문화권의 사람이 서양 문화권의 사람과 만나서 서양 사람이 나를 위해 이렇게 해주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예, 그러겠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제 그는 마음속으로 이 일을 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직접적으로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냥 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자신의 길을 가면서 그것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보는 방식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서양의 선형적인 사고방식에서는 어떤 말을 하면 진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양의 사고방식에서 핵전쟁의 위협은 매우 심각한 일이기 때문에 정말 진심이어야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푸틴을 보고 우리와 같은 사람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가 그렇게 말하면 정말 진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내가 푸틴에게 말했듯이 그가 말하는 것과 그가 할 준비가 된 것 사이에 반드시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는 단지 어떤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무언가를 던지고 있습니다. 푸틴이 지난 몇 년 동안 했던 많은 말들이 바로 이런 종류의 발언이었습니다. 그는 어떤 효과가 있는지 보기 위해 무언가를 말합니다. 때때로 그는 그것이 도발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사람들이 그것에 반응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무언가를 말합니다. 그는 사람들이 반응하도록 강요하고 싶어 합니다. 만약 그가 대규모 핵전쟁을 일으키려고 진지하게 생각했다면 그는 육화에서 제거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그가 너무 많은 실수를 저질러 러시아 국민이 보고 싶지 않은 것을 보도록 강요하고 있으므로 그를 육화 중에 두는 것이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또한 나머지 세상 사람들에게도 강요하고 있으며 중국인조차도 전쟁에 대해 우려하고 있으며 전쟁이 더 이상 확대되지 않기를 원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황은 러시아의 침략, 특히 러시아가 전 세계에 보여주고 있는 잔인함과 비인간성에 대해 더 많은 단합된 대응 또는 단합된 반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시기에 집중할 수 있는 중요한 상황입니다.